교회 여러분, 인류 역사상 가장 오래된 문제 중에 하나는 폭력의 문제입니다. 폭력의 문제가 언제부터 시작이 되었는가? 아담과 하와가 에덴 동산에서 쫓겨난 이후부터 시작이 되었습니다. 자신의 제사를 하나님께서 받지 않으시고 동생 아벨의 제사를 받으시는 일에 화가 난 가인이 아벨을 몰래 때려 죽였고, 그때부터 이 폭력의 문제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폭력의 문제는 아주 다양한 모습으로 인류 역사에 나타났습니다. 개인과 개인 간에 일어나는 그 싸움의 모습으로, 또 집단과 개인 간에 일어나는 폭력의 모습으로, 또 국가 간에 일어나는 전쟁의 형태로도 이 폭력이 나타났습니다. 다른 사람의 신체에 직접적인 힘을 가해 상처를 내는 모습이나 다른 사람의 인격을 무시하거나 모욕하는 말로 상대방에게 정신적인 피해를 주는 모습으로, 또 다른 사람을 따돌리는 모습으로도 폭력이 나타나 왔습니다. 오늘날에는 사이버 폭력이 새로운 형태의 폭력으로 등장을 해서 그 심각성을 드러내고 있는 중입니다. 때때로 인터넷상에 올라가는 폭력적인 말이나 동영상으로 인해서 목숨을 끊는 이들이 나타나곤 하지 않습니까? 예전에 한국에 있는 여고생 한 명이 사이버 폭력에 시달린 나머지 극단적인 선택을 했던 경우도 있었습니다. 이 사이버 안에서, 인터넷 안에서 한 무리의 그 사람들과 좀 말다툼이 일어났는데 그때부터 지속적으로 사이버 폭력을 당했던 것이었어요. 모욕적인 말이 올라오고 협박이 이어지고 또 이 여고생의 신상이 털려서 막 공개되고 그리고 찾아와 죽이겠다는 메시지도 날라오고 결국 괴롭힘을 견디지 못한 여학생이 그 목숨을 끊었습니다. 그런데 그러한 일들이 점점 더 많아지고 있고 그 결과 사이버 폭력의 문제성이 점점 더 심각하게 인식이 되어서 예전에는 가볍게 처벌되던 것들이 이제는 점점 더 그 처벌의 그 양이 이제 좀 더 늘어나고 있습니다. 또한 가스라이팅의 문제도 오늘날 주목을 받고 있지 않습니까? 이 가스라이팅은 영국의 그 연극 중에 가스등이라는 연극이 있는데 거기서 비롯된 정신적인 학대를 의미하는 단어입니다. 이 연극에서 보면 남편이 집안의 가스등을 어둡게 하고 아내가 집이 어두워진 것 같다고 말할 때마다 그 말을 무시하고 비난하고 깎아내리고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 이 아내가 스스로 판단 능력을 잃어버리고 그 다음에 이제 남편에게 의존하게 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는 그런 연극입니다.
이 가스라이팅은 타인의 심리나 상황을 교묘하게 조작해서 그 사람이 스스로 의심하게 만듦으로써 타인에 대한 지배력을 강화하는 행위로 거부나 반박이나 경시나 망각이나 부인 등 타인의 심리를 조작해서 다른 사람을 지배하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예전에 어떤 여배우가 그 자기가 사귀는 그 남자들을 가스라이팅 해가지고 또 이슈가 된 적도 있었잖아요. 요즘에 이제 그런 이슈들이 많이 얘기가 되고 있습니다. 영화 감독 겸 배우였던 어떤 분은 자신이 어렸을 때 가스라이팅을 당한 경험을 이야기하고 있는데, 오랜 시간 친구에게 가스라이팅을 당해서 그 친구가 자기 가랑이 밑으로 지나가라고 하면 아무 생각 없이 그 가랑이 밑으로 지나갔다는 거예요. 근데 지금 나중에 생각해 보니까 정신적으로 폭력을 당하고 있었다는 거죠. 하여튼 오늘날 이 다른 사람에게 가해지는 폭력의 모습들이 점점 교묘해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리고 그 형태가 어떤 것이든 폭력이 휘둘러지면 신체적, 정신적으로 고통을 당하는 사람이 생기고 또 인간의 존엄성이 무너지는 일도 일어나게 됩니다. 정말 이상한 것이 폭력을 휘두른 사람이 나쁜 사람이잖아요. 근데 폭력을 당한 사람이 스스로를 부족하다고 생각하고 나쁘다고 생각하는 일이 일어나는 경우가 많이 있다는 거예요. 스스로를 책망하는 거예요. 참 이상한 일이죠. 인격이 무너지는 거라는 거예요. 또한 폭력은 또 다른 폭력을 부르는 문제가 있습니다. 이제 누가 이제 원수 갚겠다고 하면 그 다음에 그 더 큰 원수를 갚는 일이 끊임없이 일어나는 것이죠. 그 결과 사적인 복수가 만연하게 돼서 사회 질서를 혼란시키는 일이 일어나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폭력에 대한 오늘 성경의 말씀은 무엇입니까? 먼저 폭력에 의해서 사람의 생명을 빼앗기게 되는 경우 하나님께서는 그 사람을 반드시 죽여야 한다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12절의 말씀을 보면 그래서 사람을 쳐 죽인 자는 반드시 죽일지니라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하지만 고의로 사람을 죽인 경우와 실수로 사람을 죽인 경우를 오늘 성경은 나누어서 얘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실수로 이제 사람을 죽인 경우는 하나님이 정하신 곳으로 가서 자기 생명을 부지할 수 있도록, 지켜나갈 수 있도록 그렇게 살 길을 열어주셨지만, 고의로 사람을 죽인 경우에는 내 제단에서라도 잡아내려 죽이려는 말씀으로 단호한 처벌을 강조하셨습니다. 이 내 제단에서 잡아내려 죽이라는 말씀이 뭐겠어요? 제단은 하나님께서 사람들의 죄를 용서해 주시는 자리잖아요.
근데 그곳에 도망갔더라도 잡아내어서 그 죄는 심판해야 하는 것이라고 하는 그렇게 엄히 말씀하셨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단호하게 말씀하시는 이유는 사람의 생명을 폭력으로 빼앗는 것이 얼마나 하나님이 악하게 보시는 것인지를 깨달아서 그 일을 하지 못하게 하시려는 하나님의 뜻이 거기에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가장 귀하게 여기시는 것이 사람의 생명이잖아요. 그러니까 생명을 빼앗는 일을 하나님께서 강하게 금지하고 계시는 거지요. 성경을 보면 고의로 살인한 사람을 처벌하지 않고 숨겨주면 그 마을이 하나님 앞에 저주를 받을 것이라는 그런 말씀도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만큼 심각하게 보시는 거죠. 이어서 오늘 말씀을 보면 이 부모를 때리거나 저주하는 문제에 대해서 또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부모에게 가하는 폭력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이 부모에 대한 육체적 폭력과 언어적인 폭력의 문제를 모두 하나님께서 다루시면서 부모에게 폭력을 가하는 사람을 반드시 죽여야 한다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부모를 때리고 저주하는 문제는 부모를 공경하라는 계명과 완전히 부딪히는 것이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이 아주 엄히 말씀하고 계세요. 고대 바빌로니아의 함무라비 법전을 보면 자신의 부친을 구타한 사람은 그 손을 자르라는 그 율법이 있어요. 그런데 오늘 성경을 보면 성경에 나오는 부모 공경의 법이 더 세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죠. 그냥 손을 자르는 정도가 아니에요. 반드시 죽이라고 그렇게 엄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말씀하시는 거죠. 그리고 그 다음으로 폭력과 관련해서 인신매매의 문제도 하나님께서 언급하고 있어요. 강한 힘으로 다른 사람을 잡아서 노예 삼는 문제, 그리고 그 사람을 팔아먹는 문제, 이런 문제를 또 다루고 계세요. 성경을 보면 사람을 납치한 자가 그 사람을 팔았든지 자기 수하에 두었든지 그를 반드시 죽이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과거에는 사실 노예를 잡아다 팔고 이런 문제들이 비일비재하게 일어났던 시대였거든요. 그런데 그러한 때에 하나님께서는 인신매매를 하는 이들은 반드시 죽이라고 말씀하셨어요. 사람의 자유를 빼앗고 그 인생을 파괴하는 것을 가볍게 보지 않으신 거죠. 그런데 오늘날에도 여러분 이러한 일들이 일어나고 있지 않습니까? 동남아시아의 여인들 중에 이 광고에 현혹이 돼서 중동 지역에 갔다가 그 아랍인들에게 팔려가서 강제 노역이나 그 성매매를 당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한국의 경우도 미국에서 매년 발표하는 인신매매 등급이 있어요. 1등급부터 3등급까지 있거든요. 1등급은 인신매매나 이런 문제를 강하게 이제 처리하는 나라들이고, 2등급은 좀 부족함이 있는 나라예요. 근데 2022년도에 한국이 인신매매 국가 2등급을 받았어요. 왜냐하면 장애인들이나 이런 애들이 붙잡혀가서 이렇게 강제 노역을 하는 경우들이 리포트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외국인들의 여권을 빼앗아서 강제 노동을 시키거나 성매매를 시키는 일이 한국에서 일어났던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일들이 리포트가 되니까 2등급 국가가 돼서 또 한 차례 한국이 난리가 났었어요. 왜 우리가 2등급이냐 막 이런 얘기가 또 나왔죠. 그러면 미국은 어떨까요? 미국은 좀 나을까요? 미국도 만만치 않습니다, 사실. 2021년도에 LA에서 미국 전역에서 일어나는 인신매매에 대한 세미나가 있었는데, 미국의 인신매매가 일어나는 케이스가 100건, 200건이 아니에요. 1년에 일어나는 건이 수만 건인 거예요. 이 미국이 그래요. 그리고 인신매매 희생자들의 나이가 점점 낮아져서 그 평균 나이가 12살이 되었대요. 그러니까 어린아이들도 엄청 많이 잡혀가는 거예요. 그리고 외국에서 갓 건너와서 새로운 환경과 언어에 익숙하지 못한 이들도 번번이 표적이 되고 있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론 슈레겔이라는 FBI special agent는 그래서 오늘날 이루어지는 인신매매는 현대판 노예장사라고 그런 이야기를 했어요. 그리고 그 세미나에 나온 사만다 파텔이라는 분은 이런 얘기도 했어요. 그 테이큰이라는 영화가 있거든요. 거기에 보면 이제 그 딸이 잡혀가는 그런 내용이에요. 근데 이 테이큰 같은 헐리우드 영화나 미디어에 나오는 인신매매 피해자는 보통 예쁜 백인 소녀라는 거예요. 그런데 현실은 그렇지가 않다고, 비백인 청소년 및 아동들이 훨씬 더 많은 인신매매를 당하고 있다고 이제 그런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것과 달리 누구든지 이런 피해를 입을 수 있는 상황이라는 거예요. 납치를 당하고 폭력을 당하고 희생자가 되고 이런 일이 당하면 얼마나 그 영혼이 깨어지겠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인신매매한 사람들은 반드시 죽여야 한다고 그 말씀을 하시는 거죠. 이게 그래서 우리가 미국에 살잖아요. 그래서 이 미국에 그런 일이 없어지도록 기도할 필요가 있는 거죠.
우리가 미국이 아름답기만 한 것 같지만 그 이면에 가슴이 아픈 이야기들도 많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코렛 상원의원 같은 사람들은 인신매매를 위해서 싸우고 있어요. 근데 점점 더 미국의 이런 일들이 더 많아지는 것을 걱정하더라고요. 그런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은 폭력의 결과로 이렇게 상해가, 그러니까 상처를 입거나 그런 경우가 일어나는 경우에 대해서도 말씀하고 있습니다. 18절 보시면 서로 싸우다가 상대방에게 피해를 입히는 경우가 이야기가 나오는데, 그러한 때는 합당한 손해를 보상하라고 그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합당한 손해배상의 기준을 어디에 두고 있냐면 동일 배상법에, 그러니까 동일한 수준의 것으로 갚는 것으로 그렇게 기준을 말씀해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눈에는 눈, 이에는 이, 손에는 손, 발은 발로 갚으라는 이 말은 동일한 그 수준에서 갚도록 하라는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때때로 눈에는 눈, 이에는 이, 이 구절을 복수의 정당성을 보장해주는 말로 이제 사용하는 경우가 있어요. 야, 네가 내 이를 부러뜨렸어? 그러면 너도 이가 부러져야 돼. 이렇게만 생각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데 이 말씀은 사실 이런 뜻도 있습니다. 분노에 사로잡혀서 더 큰 해를 입혀서는 안 된다는 경계의 의미도 그 안에 담겨져 있습니다. 사실 실제로 우리가 그런 일을 많이 보지 않습니까? 이 분노에 사로잡혀서 복수를 하게 될 때 자기가 당한 것보다 몇 갑절의 복수를 하려고 하는 경우가 많이 일어납니다. 그리고 그런 복수를 하게 되면 더 큰 복수가 일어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눈에는 눈, 이에는 이라는 말씀으로 피해를 입은 사람이 정당히 받아야 할 배상을 받게 하시되 그보다 더 지나친 복수는 금하시는 그런 말씀을 사람들에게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20절에는 또 폭력의 문제와 관련해서 어떤 경우를 이야기하고 계시냐면, 힘이 있는 이가 힘없는 이에게 함부로 하는 경우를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주인이 자신의 종을 폭행하면 어떻게 해야 하는가, 그 이슈를 다루고 있어요. 말씀을 보면 종이 폭행을 당하여 그 자리에서 사망에 이르게 되면 그 폭행의 악랄함과 고의성이 인정되고 그에 상응하는 형벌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점은 사실 고대 사회의 종이 주인의 재산으로 치부되었기 때문에 그 생사까지 막 함부로 했던 것을 고려하면 굉장히 파격적인 하나님의 명령이라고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사실 조선시대에도 그랬잖아요. 노비를 막 때려 죽였거든요.
근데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지 못하게 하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또 26절 말씀을 보면 그런 말씀도 있어요. 남종이나 여종의 눈을 쳐서 상하게 하면 그 눈에 대한 보상으로 그를 놓아주어야 한다고 하시는 말씀이 있어요. 남종이나 여종의 이를 쳐서 빠뜨리면 그 이에 대한 보상으로 그들을 놓아주어야 한다는 말씀이 있어요. 그러니까 비록 노예 생활을 하지만 신체적으로 회복할 수 없는 피해를 입히게 되면 그 대가로 그 종을 풀어줘야 한다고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시고 계시는 거죠. 그러니까 이 약한 이들을 또 하나님께서 폭력으로부터 보호하시려고 하는 그 말씀을 해주고 계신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다툼 중에 아기가 유산이 되는 경우도 이야기하고 있는데, 거기에서 보면은 반드시 재판장의 판결에 따라서 보상을 해주어야 된다. 사적으로 함부로 하면 안 된다. 이런 얘기도 하고 계세요. 이처럼 하나님께서 폭력으로 일어나는 문제들에 대해서 그 대가를 엄정하게 치르게 하심으로 폭력을 함부로 휘두르지 못하게 하셨고, 또 폭력으로 공동체가 어려워지고 사람 간의 관계가 완전히 깨어지는 것을 하나님 막고자 하셨습니다. 여러분, 말로 싸우면은 시간이 지난 다음에 회복이 좀 그래도 됩니다. 물론 안 될 때도 있지만, 그런데 주먹질을 하고 나면 풀기는 진짜 힘들어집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폭력까지 거기까지 가지 않도록 엄히 막고 계시는 거죠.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알게 되는 것은 하나님께서 결과만 보시는 것이 아니라 그 동기를 보시며 사람의 영혼을 귀히 여기시고 자신보다 낮은 직책에 있는 사람이라도 해서 함부로 해서는 안 된다고 폭력을 휘두르는 일을 금하고 계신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날 폭력의 문제가 사회적으로 여전히 큰 문제입니다. 크고 작은 폭력이 계속해서 일어나고 있지 않습니까? 피해자들의 눈물이 또 끊임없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학교에서도 그런 일들이 일어나고, 또 얼마 전에 우리 교회 근처에서도 길 가는 우버 택시에다가 총 쏴가지고 억울하게 우버 운전사가 죽었잖아요. 그리고 또 조엘 오스틴 목사님이 그 목회하시는 그 휴스턴에 있는 레이크우드 교회에서도 묻지마 총격 사건이 있어서 또 사람들이 죽고 그랬지요. 이 폭력이 또 다른 형태로 또 계속 일어나고 있는 거거든요. 근데 그 기사를 보니까 그 범인이 그 정신질환을 앓고 있던 여성인데 불법무기 소지로 6번이나 사전에 체포가 되었던 그런 사람이었고, 그 소총에 팔레스타인이라는 스티커가 붙어 있었는데 그녀의 전 남편의 가족 중에 일부가 유대인이었고 또 다툼 가정에 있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분노의 문제가 폭력으로, 폭력이 사람의 생명을 빼앗는 것까지 발전이 돼 나갔다는 거지요. 여러분, 오늘날 우리가 폭력의 문제를 어떻게 다뤄야 하는가 하는 것은 사실 참 중요한 문제입니다. 예, 개인적인 차원에서는 사실 살다가 화가 나는 경우가 많이 있잖아요. 하지만 그 화가 재앙이 되지 않도록 잘 다스리는 것이 필요한 줄로 그렇게 생각합니다. 하나님께서 화가 난 가인에게 그렇게 말씀하셨잖아요. 죄가 엎드려 있다고. 하지만 그 죄를 잘 다스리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대로 다스리지 않으면, 그 감정을 다스리지 않으면 그 감정에 우리가 먹혀버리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 감정을 잘 다스리는 것이 중요한 것 같아요. 또한 폭력의 사건이 일어나지 않도록 엄히 심판하라고 하신 하나님의 뜻을 헤아리면서 살아가는 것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하나님 왜 이렇게 엄하게 말씀하세요? 그런 일이 일어나면 안 된다는 것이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70번씩 7번이라도 용서하라고 하신 예수님의 말씀을 생각하면서 살아야 하는 줄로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베드로가 몇 번이나 용서하면 됩니까? 7번만 하면 됩니까? 그러니까 예수님이 7번씩 70번이라도 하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잖아요. 예수님께서 이제 이 얘기를 하시면서 악을 악으로 갚지 말고 세상이 비록 악하더라도 너는 선을 행해야 한다는 그 말씀을 해주신 것으로 생각합니다. 그리고 선으로 악을 이기면서 살아가라고 이렇게 말씀하신 것이죠. 우리가 이 선으로 악을 이겨가는 것을 배울 때에 우리 안에서 일어나는 분노가 일으키는 폭력의 문제들을 피하면서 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뭐라고 할까? 분노를 누르면 언젠가는 터지잖아요. 하지만 분노를 용서로, 분노를 긍휼로, 분노를 사랑으로 바꾸어내면 그 분노를 조금씩이나마 이겨내는 줄로 그렇게 생각합니다. 1990년도 미국에서 샌프란시스코 폭동이 일어났을 때 한국인들이 엄청 피해를 또 봤잖아요. 근데 그때 특별한 일이 있었어요. 그 어떤 작은 마을에 있는 한국인 슈퍼, 한국 사람이 하는 슈퍼를 African American 분들이 지키셨어요. 그러니까 흑인이 폭도들 흑인을 싸워서 싸운 거예요. 그 가게를 지켜줬어요. 그래서 그게 이야기가 많이 됐어요. 근데 그 흑인들이 왜 그 가게를 지켰을까? 나중에 그것을 이제 들어보니까 그 슈퍼를 하시는 그 한국 분이 그 동네에 선한 일을 많이 하신 거예요. 가난한 사람이 이렇게 돈이 없어서 적당히 넘어가려고 그러면 봐주기도 하고, 동네에 누가 죽었는데 가족이 없어서 장례를 못 치르면 장례를 치러주고, 하여튼 그 동네에 일어나는 일들을 많이 도와줬던 거예요. 근데 폭동이 일어나니까 그 동네 사람들이 이 가게가 폭동으로 망하면 우리가 갈 곳이 없다고 그래서 그 가게를 지켜주었다는 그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선으로 악을 이기고 있었던 것이죠. 여러분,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이 폭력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이 폭력의 문제가 여전히 우리 가운데 있다는 것, 그것을 우리가 이렇게 기억하고 또 기도해야 되는 줄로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 미국 안에도 그런 일들이 너무 많이 있고, 또 가만히 생각하면 우리들의 삶 속에도 약한 영의 역사에서 그렇게 우리가 이제 폭력의 문제에 <laughs> 빠져들 수 있는 찬스가 너무나도 많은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도 이렇게 하게 됩니다. 늘 깨어서 기도하면서 선으로 악을 이겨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이 살아가는 이 삶 속에 여러분 참 여러 가지 악이 있고 또 폭력이 있고 그 가운데 일어나는 아픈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의 선한 말씀이 우리들의 삶 가운데 그리고 우리가 살아가는 그 세상에 바르게 세워져서 주의 말씀의 법이 바르게 세워져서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삶의 자리들이 정말 주님이 생각하시는 귀하고 복된 자리들이 되게 하시고, 이 땅에 폭력으로 상처를 받고 어려움을 당하는 이들이 사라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믿음의 사람들을 통해서 세상이 더욱 밝아지기를 원합니다. 아버지께서 또 은혜 베풀어 주셔서 세상에 정말 귀한 은혜의 강물이 좀 흘러가기를 원합니다. 주님께서 함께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